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랑이 넘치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날마다 사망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앞에 붙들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내려놓기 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주님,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이 다스리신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들어가 볼까? 말씀 속으로 슝 우리 모두 쉬쉬쉬 들어가 볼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가장 귀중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람이 누구인지 아나요? 이 사람은 독일 나치 정권의 수장이었던 히틀러예요. 히틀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기 위해 교회와 목사님들을 위협했어요. 자신에 대해 좋은 이야기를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를 옥에 가두거나 죽이겠다고 협박했어요. 두려움을 느낀 사람들은 히틀러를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라고 찬양했어요. 하지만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히틀러를 찬양하는 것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라고 결론지었어요.
히틀러를 반대하던 본회퍼 목사님은 결국 옥에 갇히고 사형을 당했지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굽히지 말고 말씀을 따르라는 편지 한 통과 시를 지어 약혼녀였던 마리에게 보냈어요. 오늘날 사람들은 그 시에 곡조를 붙여 선한 능력으로 라는 노래를 만들었어요. 오늘 말씀 속 바울도 목숨이 위태롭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에게 마지막 당부를 해요. 길고 긴 세 번째 전도여행이 끝나갈 무렵이었어요. 바울은 마게도냐 지역과 고린도 교회가 모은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 급히 발걸음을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는 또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그동안 자신이 이방인을 향해 전도했던 내용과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놀라운 이야기도 들려주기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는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았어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던 사람들이 바울을 고발하려고 기다리고 있었고, 성령님 또한 예루살렘에는 결박과 환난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결박이 무엇일까요? 결박이란 손이나 몸에 묶인다는 뜻으로 바울이 옥에 갇히는 것을 말해요. 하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심지어 옥에 갇히는 위험을 무릅써야 했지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결코 멈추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왜 스스로 위험한 곳으로 가려는 걸까요? 바로 복음 때문이에요. 복음을 위해서라면 바울은 자신의 생명조차 아깝게 여기지 않았어요. 다만 바울은 자신이 가르쳤던 성도들이 보고 싶고 걱정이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직접 가는 대신 자신이 있는 밀레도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불렀어요. 에베소는 바울이 삼 년 동안이나 애써 가르친 교회예요. 다시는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그 교회가 얼마나 눈에 밟혔을까요? 바울은 장로님들에게 마지막 설교, 즉 고별 설교를 하며 교회와 성도들을 부탁했어요. 바울은 자신이 성령님에게 이끌려 예루살렘으로 가게 될 것과 그곳에서 큰 어려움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기에 멈추지 않고 그 길을 향해 달려가겠다는 굳은 각오도 밝혔어요.
다만 예수님이 피로 세우신 교회를 지키라고 장로님들에게 당부했지요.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목자와 감독자가 되어야 한다고 했어요. 목자가 목숨을 걸고 이리 떼서 양을 지키고 돌보듯 교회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려는 사람에게서 성도와 교회를 돌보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은 바울을 다시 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게다가 바울 앞에 어려운 길이 놓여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 마음이 아팠죠. 장로들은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눈물로 배웅해 주었어요. 여러분, 어려운 길인 줄 알면서도 멈추지 않는 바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길을 가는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나요? 바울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복음이 가장 중요했어요. 복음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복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에요. 죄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게 나타나는 것이니까요. 이 귀한 것을 나만 알고 숨겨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환난과 결박, 심지어 옥에 갇힐 위험을 앞두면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일에 우리의 생명을 아끼지 않게 하여 주세요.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이 복음을 더욱더 담대히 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